초고령화 시대에 정년 없이 경력단절 극복이 가능하고 재취업 준비가 필요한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자격증은 어떤 자격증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온라인으로 준비가 가능하면서 다른 국가 자격증에 비해 준비 기간이 짧고 비용도 저렴하면서 쉽게 준비가 가능한 평생교육사 자격증에 대해서 오늘은 자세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접 공부해본 교육 담당자 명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평생교육사 자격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평생교육사란 무엇인지부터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평생교육사는 다양한 공공기관 및 민간 평생교육기관에서 평생교육 관련 정책, 사업 및 프로그램을 기획, 운영하며 주민자치센터나 도서관 등 다양한 학습활동을 지원하는 일을 합니다. 하는 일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평생교육사는 평생학습 전담기구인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평생학습 행정기구인 교육부와 교육청, 평생교육시설인 대학부설 평생교육원, 온라인 교육원 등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도서관이나 뭐 박물관, 대기업 문화센터 등 다양한 곳에서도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증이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평생교육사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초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평생학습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고, 평생교육사는 정년 없이 근무할 수 있어서 안정적인 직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연봉으로는 평균 이천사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이고, 높은 연봉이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고령임에도 안정적인 수입을 벌 수 있다는 장점과 대기업이나 공기업에서 근무할 수 있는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큰 장점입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평생교육사 자격증 취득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평생교육사 자격증은 일 급과 이 급, 삼 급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평생교육사 일 급 자격증은 경력과 승급 과정을 통해 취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급과 삼 급에 대해서 먼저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평생교육사 이 급 자격증은 전문학사 이상의 학력과 총 열 과목, 필수 다섯 과목, 선택 다섯 과목을 이수해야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평생교육사 삼 급 자격증은 전문학사 이상의 학력과 총 일곱 과목, 필수 다섯 과목과 선택 두 과목 이수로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급보다 과목수가 적은 삼 급을 취득하는 게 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한테 상담을 받는 학사분들에게 저는 무조건 이 급 자격증을 바로 준비할 수 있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 좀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 이 급과 삼 급 모두 학점은행제로 진행 시 실습 제외하고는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급과 삼 급 모두 준비 기간은 이 학기 과정으로 소요 기간이 동일합니다. 이 학기 기간에 대해서는 준비 시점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정말 빠르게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칠 개월에서 구 개월 안으로도 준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이수 과목 수가 많지 않아서 하루 평균 공부 시간이 평균적으로 한 시간 미만이 소요됩니다. 그리고 학점은행제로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취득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평생교육사는 말 그대로 평생교육 제도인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전담하기 때문에 편하게 수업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고졸 이상의 학사분들이라면 누구나 시작을 할 수 있고 시간과 좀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학습을 할 수 있다 보니 일과 학업을 병행하는 분들, 특히 직장인, 주부, 군인, 학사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만 투자를 하더라도 충분히 과목을 이수할 수 있고 주말이나 퇴근 후에도 공부할 수가 있어서 늦게 공부를 시작하시려는 분들, 바쁜 분들 어려움 없이 과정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과 비교해서 매우 좀 저렴한 비용으로 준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이 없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난이도가 굉장히 쉽습니다. 교육원마다 난이도의 차이는 있지만 제가 담당하는 교육원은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준비하는 학습자분들을 위해서 저 같은 담당자를 배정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십 대 이상의 학습자분들도 충분히 도전을 할 수 있을 만큼 어렵지 않게 과정 진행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많은 오십 대 학습자분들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평생교육사, 사회복지사, 청소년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해주고 계십니다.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좀 주의사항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평균 점수가 팔십 점 이상 나와야 됩니다. 저는 학점은행제를 십 년 가까이 접해왔고 일을 하면서 실제로 직접 공부도 해봤기 때문에 학습자분들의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노하우와 방법, 자료 등을 제공해드려서 이해하기 쉽게 과정을 설명드리고 자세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걱정이 있거나 불안한 분들이라면 저에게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자세히 상담 도와드릴 테니 편하게 하단에 있는 링크 눌러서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평생교육 실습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평생교육사 실습 과정은 다양한 업무를 경험할 수가 있는데요. 총 백육십 시간 진행이 되고 마지막 두 번째 학기 때 실습은 진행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평생교육사 자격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자신의 상황에서 좀 도움 필요하거나 궁금한 부분은 아래 고정 댓글이나 뭐 더보기란 참고해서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자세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거나 자신의 상황에 맞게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해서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하는 시간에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고 실시간으로 바로 상담을 희망하는 학사분들은 더보기란 하단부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연락주시면 실시간으로 무료 상담도 가능합니다. 모바일에서는 화면 아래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해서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모바일로 실시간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한 내용 남겨주시면 당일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